막다른 상황에서 도무지 어찌할 수 없었던 설화는 제 목을 찔러 사납게 그어버렸다. 잘린 목에서 빨간 선지피가 꿀꿀꿀꿀 흘러나왔다. 자신의 목의 동맥을 설화는 단번에 그어버렸던 것이었다. 이 천하의 가식덩어리 이두야. 어찌 내 놈 따위가 인간의 진실한 마음을 알겠느냐. 난 임돌님의 진실한 효성을 보고 새 사람이 되었다. 나는 그분을 위해 평생 절개를 지키기로 마음속으로 깊이 맹세했다. 어서 썩 꺼지거라. 설화는 이두를 날카롭게 쏘아보며 사납게 꾸짖다가 그만 그 자리에 집단처럼 풀썩 쓰러져 버렸다.
내 너를 사랑하여 여기까지 왔거늘. 으이구, 이 지독한 년.
이두는 눈앞에 벌어진 광경을 보고 중얼거리더니 흰 말을 타고 불이 나게 도망쳐버렸다. 기생이었다고 절개가 없을 것 같소. 기생이었다고 절개가 없을 것 같소. 사랑하는 임돌님, 이 설화를 부디 잊지 말으소서. 피를 흘리며 설화는 눈을 감았다. 오후 늦게 나무를 한 짐 가득 지고 온 임돌은 마당에 작대기를 받쳐 세워놓고 설화를 찾았다. 설화, 설화. 그런데 아무리 불러봐도 설화의 인기척이 없었다. 여느 때 같았으면 불이 나게 달려나와 맞을 설화였다. 임돌은 무심코 부엌 쪽으로 눈을 돌렸다. 거기에 한 손에 피 묻은 은장도를 거머쥔 설화의 싸늘히 식은 주검이 있었다. 설화의 목에서 흐른 붉은 피가 끈끈하게 굳어서 바닥을 적시고 있었던 것이다. 설화, 윽, 설화! 임돌은 설화의 주검을 보고 절규하듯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다. 이미 은장도를 사용해 목을 그어 죽은 것을 보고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짐작이 갔던 것이다.
설화, 사랑하는 설화여. 하늘을 우러러 설화를 안고 미친 듯이 통곡하던 임돌은 그만 바위에 스스로 머리를 찍고 피를 흘리며 죽어갔다. 순간 서녘 하늘에 떠있던 태양이 갑자기 붉어지며 진한 선홍빛으로 빛이 난다 싶었는데 마치 피를 뿌려놓은 듯 검붉은 노을이 휘감아 돌더니 남북으로 멀리 퍼진 조각 구름까지 그 붉은 핏물은 빠르게 번져나갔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태양도 도무지 몰려오는 슬픔과 서러움을 참지 못하고 마치 서럽게 피눈물을 흑흑 흐느끼며 마지막 낙조의 빛을 서녘 하늘에 새빨갛게 흩뿌리고 있는 것일까? 하늘은 온통 검붉은 빛으로 가득했다. 그것은 어쩌면 설화와 임돌이 죽어가며 흘린 피가 아니었을까? 벌써부터 들판에서 일하던 농부들은 일손을 놓고 이상한 서기가 서린 서녘 하늘의 검붉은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다. 도무지 뜻을 알 수 없었던 농부들은 그 아름다운 일몰의 조화에 넋을 잃어버렸다. 들 가운데 장성처럼 오독하니 선 농부들은 그 기기묘묘한 아름다운 핏빛 노을이 사라지도록까지 오래도록 눈을 떼지 못했다. 그 꽃빛 붉은 아름다운 일몰은 싸늘하게 식은 임돌과 설화의 주검 위로 길게 드리워져 있었는데 아마도 임돌과 설화의 순결한 영혼이 거짓과 위선과 탐욕과 폭력으로 얼룩진 이승을 떠나 저 서녘 하늘에서 서로 만나 얼싸안고 영원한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지금 막 천상의 궁으로 함께 드는 것을 환영하는 것인지도 모를 일이었다. 그날 이후 그곳 하늘에는 석양마다 아름다운 칠색무지개가 황홀하게 어리는 것이었다.